자, 우리가 코끼리 조개를 먹었는데
근데
음.
다 먹고 났었어요.
정말
코끼리 조개 어땠습니까?
의료는요, 멕시코는 자칫 잘못 가면 천국
코끼리 조개.
여기는 어디, 여기 어딥니까?
음.
미국
여기 명지.
미국도 미국에서 뇌에 종양 생겼는데 한국 와고 수술한.
음. 삼바리.
응?
삼바리, 삼바리.
삼바리 축.
하여튼 뭐 의료는
음.
명지 삼마리.
보험, 의료 보험 시스템.
싸고.
코끼리 조개 뭐 어땠습니까?
이게 누가 했지?
야, 조개 한 마리 아까 얼마였지 우리가?
영상이 누가 했노?
한 삼만 원?
그런 건 잘 모르겠는데
사만 원.
나도
사만 원?
어.
조개 한 마리 사만 원.
북유럽은 다 공짜야. 의료?
이제 거기에 대해서는 좀 더
약
우리도 거의 거의 공짜다.
생각을 해봐야 되겠는데
그렇게
대학교 돈 없고
일단 그냥 너무 좋았어.
그렇게 하려니까 이쪽에서는 싫어해요.
아, 맛은, 맛은 있었네.
맛도 좋았고 뭐 손질도 잘 됐고 양도
집권한 자기들은 계속 좋은 교육을 받고 통치해야 돼.
조금 양은 조금 부족한. 이게 사만 원이라는 걸 몰랐을 때는
모, 모든 사람이 깨어나기는 걸 싫어해. 깨어나는 거.
그치.
이건 아니지. 다시 끊고 다시 하자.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나머지들이 좋아해.
먼저
그러니까 깨어나는 걸 싫어해.
그리고 우리는
아, 나는 코끼리 조개 처음 먹어봤는데 너무 좋았어. 맛도 좋고 식감도 좋고.
먹어본 경험 자체가 좋았다는 거야.
아, 경험이 좋고.
어,
사만 원이면 회 한 사람인데 그래 따지면 좀 가, 이제 아, 가성비라면은 그런데,
음, 음. 그리고 지금 우리가 이제 이거, 이거 이 차로 또 전복 버터 구이를 시켰는데 이거 한번 먹어보세요.
음, 이거는 얼마?
몰라?
삼만 원, 삼만 원.
얼마야? 삼만 원. 전복구이, 요거 전복구이 삼만 원 비싸다.
음.
음.
그리고 또, 예, 밑반찬 어떻습니까?
나는 또 전복을 많이 먹는 사람이니까.
이거 홍합, 홍합탕, 홍합탕이 나왔는데.
아니 비싸지만 먹어보세요.
홍합탕?
어.
홍합탕은 그냥 홍합탕.
아니, 이거 나오는 거야. 이, 어, 다른,
알이, 씨알이. <laughs> 좋은, 좋은 것만 얘기해라 하잖아.
그래.
아, 그냥 매콤하게 맛있다.
음. 이것만 있어도 소주 몇 병 먹잖아.
근데 사실 이거는 내가 끼리 먹어도 씨알 이거보다는 훨씬 크게 먹지. <laughs>
어, 전복 한 개 먹고 끝냅시다. 한 개 먹어보세요.
음.
<clears throat> 음. 자, 이거는.
전복 버터구이.
뭐 이거?
아, <clears throat> 알겠습니다.
인정?